안녕하세요. 시니어 건강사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건강 식재료는요, 작지만 강한 과일. 눈에도 좋고 기억력에도 좋고 무엇보다 맛있어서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블루베리입니다. 저희 어머니는 예전엔 이거 너무 비싸고 작아서 뭐 얼마나 좋겠냐 하셨거든요. 그런데 친구분이 요즘 블루베리 매일 드신다더라는 얘기 듣고는 냉동 블루베리를 한 봉지 사오셨죠. 막상 함께 챙겨 먹다 보니까 이 과일 진짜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시니어에게 딱 맞는 과일 블루베리가 왜 슈퍼푸드라고 불리는지, 건강에 어떤 도움이 되는지, 어떻게 먹는 게 좋은지 알기 쉽게 정리해 드릴게요. 블루베리는 북미 지역에서 자생하던 야생 베리였는데 지금은 전 세계적으로 널리 재배되고 있어요. 우리나라에서도 여름이면 생블루베리, 나머지 계절엔 냉동 블루베리를 쉽게 구할 수 있죠. 작고 동글동글한 이 과일이 왜 전 세계 영양학자들이 인정하는 슈퍼푸드인지 이제부터 하나하나 알아볼게요. 첫째, 눈 건강에 좋습니다. 블루베리의 풍부한 안토시아닌이라는 색소 성분은 눈의 망막을 보호하고 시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줘요. 특히 스마트폰, TV, 컴퓨터 자주 보시는 분들, 눈 침침한 분들께 특히 추천드립니다. 둘째, 기억력과 뇌 건강에 도움. 안토시아닌은 뇌 신경세포도 보호해줍니다. 하버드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블루베리를 꾸준히 먹은 노년층은 인지 기능 저하가 2.5년 정도 늦춰지는 효과가 있었다고 해요. 셋째, 항산화 효과로 노화 예방. 미국 농무부 USDA에 따르면 블루베리는 과일 중에서도 항산화 수치가 아주 높은 편입니다. 즉, 몸속 노화의 원인이 되는 활성산소를 줄여주는 작용이 크다는 거죠. 피부, 혈관, 면역 기능까지 골고루 챙길 수 있어요. 넷째, 심장 건강, 혈압 관리에도 좋아요. 블루베리에 들어있는 폴리페놀은 혈관을 부드럽게 해주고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고혈압이나 콜레스테롤 걱정되시는 분께도 정말 좋은 과일이에요. 하루에 40g에서 60g 정도. 밥숟가락으로는 4스푼에서 5스푼 또는 한 줌 정도가 적당해요. 생으로 드셔도 좋고 냉동 블루베리도 영양 거의 그대로 살아있어요. 특히 냉동 블루베리는 수확 직후 급속 냉동하기 때문에 안토시아닌, 비타민C, 항산화 성분이 잘 보존돼 있습니다. 단, 너무 많이 먹으면 당 섭취량이 늘 수 있으니 당뇨 있으신 분들은 하루 40g 이하로 조절해주세요.
그냥 먹으면 시고 밍밍해서 별로예요. 그런 분들께 추천드리는 블루베리 활용 꿀팁 알려드릴게요. 첫째, 요거트에 넣기. 플레인 요거트와 블루베리, 견과류를 같이 넣어서 먹으면 아침과 간식 대용. 둘째, 오트밀 시리얼에 섞기. 귀리나 통밀 시리얼에 섞어서 먹으면 씹는 재미와 항산화까지 든든하게 챙깁니다. 셋째, 샐러드에 넣기. 상추, 치커리, 아보카도 위에 블루베리를 톡톡. 새콤한 발사믹 드레싱이랑 아주 잘 어울려요. 넷째, 스무디로 갈기. 블루베리와 바나나, 우유를 섞으면 간단하고 맛있는 건강 스무디. 마지막으로 냉동 보관 후 얼음 과일처럼 냉동 블루베리를 물에 띄워 마시면 예쁘고 시원한 항산화 워터 완성. 눈이 침침해진다, 기억력이 떨어진다 느껴지신다면 블루베리가 작지만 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부드럽고 껍질째 먹는 과일이라 이가 약하신 분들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어요. 냉동 블루베리도 영양 거의 동일하니 계절 상관없이 챙겨 드시기 좋습니다. 주스보다는 생과일, 냉동 과일 형태가 가장 좋아요. 블루베리 주스는 설탕이 많이 들어있을 수 있으니까요. 주의사항도 꼭 챙기세요. 당뇨가 있으신 분은 하루 1회 40g 정도로 시작하세요. 한 번에 많이 먹는 건 혈당에 영향을 줄 수 있어요. 혈액응고 억제제를 드시는 분들은 블루베리 섭취가 큰 영향을 주진 않지만 꾸준히 드신다면 담당 의사와 한번 상담해 보시는 걸 권장드려요. 껍질째 먹는 과일이니 꼭 세척해서 드셔야 합니다. 작다고 무시하지 마세요. 블루베리는 뇌도, 눈도, 혈관도 지켜주는 똑똑한 과일입니다. 달지도 않고 부담도 없고 생으로도 요리로도 다양하게 활용하기 좋은 블루베리. 오늘부터 한 줌씩 챙겨보시면 어떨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블루베리 드시는 팁도 함께 나눠주세요. 시니어 건강사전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건강한 이야기로 찾아뵐게요.